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고마워요. 안녕. 는 플레니. 아, 플레니에서 오늘 가장 또 유심히 봐야 될 선수는 이 선수예요. 이 선수가 멘토르의 경기에서 거의 삼십 킬을 꽂아 넣은 선수인데, 어, 정말 기분 나빠하는 멘트가 있어요. 혹시 이네이트 고스트님이세요? 제일 싫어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네이트 고스트 아니에요. 자, 일단 지금 리썬즈 같은 경우에서는 힝클랜에게, 어, 힘을 못 쓰고 졌기 때문에, 자, 이번, 어, 지금 플링 선수 말씀드린 순간 지금 플링 선수가 바로 지금 삐고 체크를 하고 있는 상황. 자, 리썬즈 지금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일단 지금 빠르게 B구를 들어갔나요? 아, 아직 들어가진 않았어요. 지금 플링 선수가 지금 B구 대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일단 신비 선수가 A 쪽을 지금 있는 상황에서, 저 지금 신비 선수가 아직까지 홀이에요. 아직까지는 홀. 자, 아직까지 홀에서 오더적인 부분을 지금 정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일단 플랜 입장에서는 지금 안정적인 포지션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B층 오더를 좀, 아, 지금 A 쪽으로 돌릴 것 같아요. 지금 푸도 선수도 지금 A 쪽으로 당겼기 때문에, 어, 플링 선수가 B구 쪽에 있고, A 쪽에서 먼저 준비를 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자, 고스트 선수의 화면을 잠깐 찍어보도록 하죠. 자, 고스트 선수! 자, 일단 지금, 어, A 쪽에서, 어, 지금 상황. 자, 일단 상황 속에서 기훈 선수! 자, 기훈 선수 빠르게 빼고 왔어요. 자, 일단은 기훈 선수가, 어, 푸돌! 어, 푸돌 지금 살아났어요. 자, 일단 고스트 일단 일 킬 한 상황에서, 자, 머리 쪽을 지금 뺏기지 않은 상황. 자, 일단 지금 고스트 선수의 지금 A 쪽이 좀 중요하거든요. 자, 우찬 선수, 지금 A 쪽이 좀 상황이 좀 애매합니다. 지금 먹은 것도 아니고, 자, 중통순화가 지금, 지금, 아, 로독 선수가 일단 중통에서, 자, 일단 백업 오는 선수 지금 보고 있고요. 어, 지금 우찬, 용계 선수 개피. 자, 일단 로독 선수가 중통에서 현석 선수 잡아냈어요. 자, 로독! 로독, 로독, 로독! 오, 로독 선수 이렇게 되면 B 설치가 되면은, 자, 일단 우찬 선수와 로독 선수의 지금, 어, 콤비네이션이고, 일단 로독 선수가 쇼진에서 중통을 해서 침착하게, 어, 두 명의 선수를 끊어내면서 십 호 설치까지 되는데 성공했습니다. 어, 일단 지금 고스트. 어, 고스트 지금 미스 샷이, 자, 일단 지금 로독 선수가 시간을 최대한 끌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고스트가, 어, 고스트 잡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 우찬과 고스트의 세이브 상황. 자, 이거 세이브 들려야 돼, 들려. 오! 아, 고스트. 자, 일단 어딘지 위치를 몰라요. 아, 우찬 세이브. 자, 일단 지금 우찬 선수가 지금 세이브를 해주면서, 자, 일단 지금은 우찬 선수의 방송 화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잠시, 어, 지금 멈춘 점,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잠시 지금 선수가 지금 잠깐 지금 어, 방송이 지금 안 되면서 지금 방송 체크 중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어, 모든 선수들이 방송을 다 되는 상황이 되는데 지금 어, 다른 지금 선수가 지금 방송이 지금 설정이 제대로 안 됐다고 합니다. 네, 지금, 지금 선수 중에 한 명이 지금 방송이 지금 잘리면서 잠시 지금 주-, 경기가 중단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네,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경고가 아니라 잠깐 하다가 튕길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것쯤은 상황을 봐서 바로바로 진행하면 됩니다. 자, 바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경기 끝, 어, 준비가 다 끝났다고 합니다. 경기 진행할게요. 자, 일단 지금 일 라운드 일 서를 깔끔하게 가져가고 있는, 어, 지금 리썬즈의 우찬 선수가 일단 세이브를 깔끔하게 해주면서, 자, 일단 고스 선수가 아직까지는 뭐 첫날, 오, 지금 일단 지금 B 쪽을 빠르게 들어가요. 아, 안 들어갔어요. 자, 일단 가는 척만 하다가 지금 뺐거든요, 지금. 어, 기차놀이의 B, B 오더를 기분, 왜냐면 이게 이제 리썬즈 같은 입장에서 이제 라운드를 하나를 까-, 빠르게 가져가다, 가져가게 되면은 요런 fast B 오더도 나쁘지 않거든요. 자, 지금 A 쪽에서도 지금 아직까지는 상황 파악이 되지 않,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 어, 이거 B층 준비하고 있습니다. B층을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B층을 들어가게 되면은, 자, 우찬. 오늘 세이브를 해줬던 우찬 선수. 오, B 다섯이에요. 자, B 다 들어갔습니다. 어, 용기, 일단 생선 선수가 일단 초탄 헤드. 자, 일단 푸돌 선수가 용계 선수를 잡아내고요. 자, 오, 지금 생선 좋아요. 생선! 생선 선수가 이 층에서 플레이가 너무 좋았어요, 지금. 자, 일단 로독 선수하고 풀링 선수가 남아있는 상황. 자, 일단 풀링 선수 개피. 어, 고스 선수 백업폭 깔끔했습니다. 자, 일단 로독, 아, 반샷! 아, 기훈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자, 플래니도, 오, 지금 생선 선수가 이 층 백창에서 먼저 B 입구 들어온 적을 잡아주고, 이 층 잡아주고, 백업 해주고, 어, 지금 좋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저거, <clears throat> 플래니도 이렇게 쉽게 지지 않겠다. 이런, 지금, 이런 마인드거든요, 지금. 자, 플래니 지금 멘토르의 경기에서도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저는 솔직히 이번 경기도 플래니에게 되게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자, 어쨌든 어떤 모습을 좀 보여줄지 한번 끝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신비 선수가 좀 아쉽게도 저번 주 경기부터 조금 부진하는 모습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자, 신비 선수가 A 어태커지만 A 쪽이 지금 뚫리지 않, 않으면서, 어, 흰과의 대결에서도 신비 선수가 조금 부진, 부진을 좀 했거든요. 아, 이거 어쨌든 요번 대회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경기에서 A 포지셔닝들의 싸움이 가장 중요한 건데, 자, 신비 선수가 일단 이번에는 꼭 이겨줘야 되죠. 자, 이겨야 지금 라운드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또. 자, 일단 신비 선수가 정면 열었고요.
자, 일단 기훈 선수가, 어, 어, 지금 고스트 떴어요. 자, 이러면 신비 선수가 빠르게 둘, 둘이서 갈 것인지. 아, 신비 일 킬. 자, 일단 신비 선수가 이렇게 되면 푸돌 선수가 다시 또 B 입구 대기 중. 자, B 쪽으로 돌리려고, 어, 지금 로독 선수가 쇼도바를 나오고 있는 선수를 잡아줬어요, 지금. 자, 이제 B 층으로 바로 준비하고 있는 리썬즈. 어, 근데 좀, 아직까지는 지르진 않았어요, 지금. 네, 아직까지 좀 눈치를 좀 보고 있는 상황. 아, 로독 선수가 A를 먹었기 때문에 리썬즈 선수들이 이 층으로 무리해서 가기보다는, 자, 현석. 자, 일단 우찬 선수. 자, 신비. 어, 일단 십 퍼센트 설치 됐고요. 자, 일단 지금 로독 선수가 A 쪽에서 로독. 와, 로독 오늘 잘해요, 지금. 자, 로독 선수가 A 쪽에서 고스 선수랑, 어, 마무리까지 해주면서 십 퍼센트 설치까지 가졌죠. 자, 이제 리썬즈가 플레니를 지금 압도적인 경기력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뚫어냈을 때 상황에서는 좋은 상황 판단과, 어, 무리하지 않는 거죠. 굳이 신비 선수가 여기서 이 층을 질렀다가 두 명의 선수가 잡히게 되면은, 어, 플래니에게 분명히 세이브 찬스를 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로독 선수가 A를 먹은 쪽으로, 어, 전부 모든 선수들이 백업을 가주면서, 어, 안전하게 세이브, 어, 십 퍼센트 설치까지 가져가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되면은 리썬즈가 어쨌든 무조건 이 경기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이 경기를 지게 되면 지금 이 패기 때문에 예선이 거의 탈락 확정이거든요. 자, 지금 리썬즈도 지금 힝와의 경기에서 지고 나서 좀 준비 좀 많이 해왔어요. 지금 오늘 경기력을 봤을 때는 좀 안전한 지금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풀링 선수 백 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 풀링 선수가 백 샷을 해서 상황을, 자, 일단 지금 어, 고 선수를, 어, 지금 이 층도 정면 열었어요. 자, 이 층, 이 층 교전. 자, 지금 용계 선수와 푸돌 선수 지금 삐고, 오, 신비포! 자, 용계 선수가 지금 일 기둥에서 푸돌 선수를 잡아줄 것인가? 자, 한번 용계 선수 clearing을, 오, 아직 지금 못 봐요. 못 봐요. 아, 용계. 용계 선수가 지금 A 쪽에서 다시 또 한 번 더. 기훈 선수가 지금 상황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로독 선수가 지금 또 용계 선수 잡아내면서 A 쪽 진입을 성공합니다. 지금 풀링 선수. 자, 풀링 선수가 A 쪽 진입을 성공하고, 자, 일단 고스 선수가 지금 어디 있는지 지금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신비, 아, 이거는, 자, 쉽지 않습니다. 어쨌든 고스 선수와 현수, 현석 선수가 남아있긴 하지만, 자, A 쪽을 점령하고 있는, 어, 저 현석. 자, 일단 현석 선수 일 킬. 자, 이거 풀링 선수만 지금 빼꼼해서 풀링 선수만 잡아주면은, 아, 이거 좀 아쉬웠어요. 이 판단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이렇게 된 풀링 선수가 개피로.
아, 이거 현석 선수가 요런 상황 좀 아쉬웠던 게 뭐냐. 어차피 빼꼼은 니은자랑 앞에 다 보이는 각이거든요. 쏘다가 쓰리깡으로 넘기는 것보다는 빼꼼을 잡을 수 없는 상황이면 빼가지고 쇼딘을 하고 스나이퍼가 빼꼼을 브리, 불킹을 까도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조금 아쉬웠던. 자, 리썬즈가 지금 이렇게 되면 설점을 가져가면서 어, 설점 세 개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플레니의 그 멘토르의 경기력은 아, 조금 그 상황 속 좀 아쉬움으로 남을 것 같, 같습니다. 왜냐면 어, 멘토르와의 경기에서는 고스트 선수가 너무 압도적으로 잘했기 때문에 이긴 거다. 아, 이렇게 또 생각이 또 될 수 있거든요. 자, 다시 한 번 더 신비 선수 A쪽 오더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A 쪽에서 지금 다시 한 번 더 신비 선수. 자, 일단 고스트 또 반샷. 아, 고스트 오늘 좀 어려워요. 자, 이제 A 쪽에서 포포포! 기훈 선수, 자, 기훈 선수가 머리에서 잘 버텨줘야 됩니다, 이거. 자, 일단 머리 쪽에서 현석 선수가 일단은 숏에서 이 킬. 오, 그래도 현석 선수가 숏에서 잘 잡아줬어요. 왜냐면, 어, 부분은 일단 고스트 선수가 따였기 때문에 A 쪽이 뚫릴 수 있는 상황에서 기훈 선수가 머리, 어, 로독 푸돌. 좋아, 이게 또 이 대 이 상, 오, 이거 쓰리카포. 자, 이거 위험해, 와! 자, 일단 로독 선수가 기가 막힙니다, 오늘 플레이가. 오, 로독 선수 팔 킬 이 데스, 씨 포 설치 또 가져가요, 이거. 자, 일단 로독 선수가 쓰리깡에서, 자, 현석, 현석. 아, 로독. 지금 리썬즈는 지금 너희 되게 지금 여유롭고 되게 안정적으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A를 뚫었다 해서 A를 바로 지르는 게 아니라 타이밍적으로 일 문이라든지 니은자 쪽으로 백업 오는 선수들을 정확하게 브리핑을 듣고, 어, 폭을 까주면서 정확한 동선을 체크하고, 자, 이거는 플레니가 무조건 막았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자, 지금 쉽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전반전 매치 포인트로 먼저 앞서 나가게 되는 리선즈고요. 자, 어쨌든 리선즈가 일 패를 하게 됐지만 여기서 일 승을 가져가게 되면은, 어, 플레니 일 승 일 패, 저 리선즈도 일 승 일 패. 자, 상황이 되게 혼돈의 카오스로 갈 수 있습니다. 과, 만약에 힝클랜이 멘토르한테 잡히면 내 팀 다 일 승 일 패이기 때문에, 자, 역시 죽음의 조답게 상황이 어려울 수 있는 상황. 내 팀 다 지금 애매합니다, 지금. 자, 일단 정면을 열은 상태에서 고스 선수가, 자, 아직까지는 정신을 조금 못 차리고 있어요. 자, 신비가 숏을 또 뚫어냈습니다, 신비. 어, 신비 초반에는 좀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있다가 중반 이후부터 지금 육 킬째예요, 지금. 자, 고스 선수까지 잡아내면은, 아, 이거 삑삑삑삑! 자, 또 몸개그도 보여주면서, 자, 일단 신비. 신비 선수가 지금 갇혀있는 상황에서, 어, 고스 잡아내면 고스! 저 일단 고스 선수, 어, 생선 백업.
저, 폭, 아, 우찬! 자, 리썬즈 또 설했습니다. 야, 이거는 A 쪽에서 신비 선수가 잡아주면서 정확하게 시선을 완전히 끌어주고, 우찬 선수, 푸돌 선수, 플링 선수가 B층을 뚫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리썬즈가 너무 첫 경기가 빠르게 끝날 수도 있어요. 아, 푸돌, 푸돌! 자, 푸돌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전반전 오 라운드를 따는데 성공한 리썬즈 오 라운드 올설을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오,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자, 바로 후반전 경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썬즈가 오 라운드 오 설. 자, 플랜이 일 라운드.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상황으로 봤을 때는 정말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라운드를 리썬즈가 몇 개를 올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일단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역계로는 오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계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역계는 아닌 것 같고. 자, 일단 지금 어쨌든 리썬즈 같은 입장에서는 편안하게 오 라운드 오 설에 일 라운드밖에 막히지 않았기 때문에, 자, 리썬즈 상황에서는 되게 마음이 좀 심적으로 편안할 수도 있어요. 설점은 설점대로 다 챙겨갔고 <clears throat> 라운드는 라운드대로 다 가져갔기 때문에, 저 이제 바쁜 거는 플랜입니다. 플래니에서 레드. 자, 중요합니다. 레드 중요해요. 자, 고스트 선수가 지금 A 쪽에서, 자, 저번 주와는 좀 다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고스트 선수. 자, 지금 A 쪽에서 지금 스나이퍼 싸움, 어제 B층에서 일단은, 자, 일단 폭으로 지금 잡혔어요. 지금 로독 선수가 지금 A 쪽을 지키고 있는 상황. 자, B쪽 오더는 실패한 상황이고, 기훈 선수가 일단은 어쨌든 신비 선수의 싸움에서 이겨줘야 되거든요. 자, 신비 폭 타이밍 기가 막혔습니다. 자, 현석 선수 혼자 남아서 이 층 쉽지 않아요. 외롭습니다, 지금. 아, 풀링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매치 포인트로 먼저 앞서 나가게 되는 리썬즈입니다. 어쨌든 플래니는 모든 라운드를 전부 다 설을 해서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런 경기력으로 지금 퍼센테이지를 내리자면 거의 구십구 점 오 퍼센트로 플래니가 불리하지 않나. 예, 거의 영 점 오 퍼센트의 기적을 지금 써야 되는 지금 플래니 상황. 자, 영 점 오 퍼센트가 과연 이번 대회에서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자, 일단 고 선수가 달방을 열려다가 지금 우찬 선수한테 두들겨 맞았어요, 지금. 자, 두들겨 맞았기 때문에 개피인 상황에서 만약에 신비 선수가 머리 쪽으로 백 샷을 분명히 준비할 거거든요. 자, 바로 지금 신비 선수가 백 샷을 준비하고, 어, 전진 나가요. 그냥 아예 전진을 나가버립니다, 지금. 신비! 아, 고스트 이런 거는 놓치지 않죠. 빠르게 지금 A 쪽을 준비하고 있는 고스트 선수. 어, 고스트 선수 A 쪽은 또, 또, 또 준비를 안 해요. 왜냐면 고스트 선수가 스나이퍼 싸움에서 지게 된다면 사 대 사 상황, 푸돌!
어, 현석. 자, 삼 대 사 상황. 자, 이거 B 들어가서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용계 선수 어딜 봅니까, 지금? 용계, 오, 기훈? 자, 그래도 기훈 선수가 폭과 지금 킬로. 자, 모든 상황들 십 퍼센트 설치를 가져가야, 어, 일단은 설점 하나 가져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구십오 점, 아, 구십구 점 오 퍼센트에서, 자, 구십오 퍼센트까지, 어, 지금 오 퍼센트 단축, 어, 사 점 사 퍼센트죠. 사 점 오 퍼센트를 지금 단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구십오 퍼센트. 자, 여기서 또 따면은 요번에 십 퍼센트가 떨어집니다. 자, 지금 과연 지금 리썬즈 같은 경우에서는 몇 개만 가도 솔직히 끝나거든요. 설점만 안 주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그런 거를 생각을 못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안전하게 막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뭐 오더적인 부분도 있겠죠. 자, 일단 현석. 자, 일단은 지금은 A 쪽에서, 오, 지금 B층 오더가 아직 안 들어왔어요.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자, 고스 선수가 지금 어디 있죠? 자, 고스 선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오, 지금 B 쪽으로 지금 오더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B와 이 층. 자, 이렇게 되면은 고 선수가 A를 띄워주고, 어, B를 먼저 들어가요. B를 먼저 들어가. 아, 이거 B 콩콩 왜 빠졌죠? 아. 자, 이거는 좀 불안하다 보니까 빠졌는데, B 쪽으로 폭이 정확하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되면은 구십구 점 오 퍼센트에서 구십구 점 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지금. 자, 이렇게 되면 정말 어려워요. 고프돌 선수, 기우 선수 마무리. 자, 이렇게 되면서 리썬즈가 플레니를 꺾고, 자, 일 승 일 패, 일 승 일 패를 가져가는데,